형들 섬광 조심해. 제 섬광탄 들어 상대 일 등.
그 앞에 아무도 없어.
아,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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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설대.
그 그래?
우리 형 뒤에 있어요. 백 백.
그
아이 아이 방아 낚시. 아이 낚시였어 낚시. 방 들어.
아니 나 집중 하고 있어. 근데 말이 많아.
이 뭔 개소리야!
미안해. 한번 집중해보자. 우리는 가능성이 확실히 있어.
형 나 응가 마려워.
어, 응가 마렵대. 위험해. 방에다가 폭을 슈 하나 짤! 어, 짤!
왜 외국 사람이 되었나요?
그, 적! 아니, 기총! 아니, 근데, 아, 세이브를, 아니, 또 오케이, 야, 얘들아, 다운, 라스트, 그 다음에, 뭐, 헤드샷 이런 거, 진짜.
나이스 그런 거
막 패스 이런 것도 반샷.
어? 맞춰.
따따 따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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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차디?
따 따.
죽였어, 죽였어.
어, 하나 더 갔어. 영규야.
오,
그 중앙 중앙 길에도 있어.
따, 따, 따.
중앙 길에도 있어. 곧 만나. 마차 조심해.
나나나나.
마차 조심해. 중길도 조심해. 마차 나이 나 어떻게 되세요?
미션 성공.
나이가 몇 살이지?
네, 혜성이 형 나이.
어, 나, 나, 서른한 살.
와우.
세 명 지나갔어.
오, 이거 뭐야? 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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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차.
그 가지역 설대 들어갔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감바스 먹고 싶다. 어? 감바스 먹고 싶다.
뭔가 잘못됨을 감지한 혜성씨.
성공. 블루팀 승리.
근데 혜성이 형.
어?
아, 근데
감바스라 했어.
감바스를 했어.
네이, 네이버 자동 키시죠 일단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아, 잠깐 이거는 근데 검색을 정확히 한번 해보고 넘어가시죠. 만약에 영어면 나도 할 말이 없지만.
영어일걸?
아, 영어 아닐 수도 있지. 진짜 대한민국 고유의 언어일 수도 있잖아.
<laughs> 어, 감바스 영어야.
그거 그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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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스페인어잖아. 스...
감바스 알 아히요는 새우와 마늘을 주재료로 한 스페인 요리이다. 이름은 스페인어로 새우, 겜바와 마늘, 아지로 이라는 주재료 이름 두 개만 붙여놓은 이름이다.
아니, 이 형 땀 삐질삐질 흘리고 있는데 지금?
아, 할머니, 아. 뒤졌다잉. 나이스. 아, 아, 보디텐 좋았어.
형들 섬광 조심해. 제 섬광탄 들어 삼 대 일 등.
개꿀.
성공.
어?
역시 역시 이거지. 이 맛에 보세요.
잠깐만.
민정.
설마? 이것은?
민정. 민정.
이거 사고 발생. 이멀저씨, 이멀저씨. 나이스!
뭐야, 연습하신 거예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더 많이 깨진다고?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와, 방송을 하고 싶어도 방송을 못해. 야, 잠깐만, 이거 화면 못 볼 정도인데? 아까보다 훨씬 심한데? 야, 거의 뭐 소독차에서 게임하는 거잖아.
나나나나나.
아, 개꿀. 일단 일, 일 킬 확인이요. 일 킬 개꿀. 못 올라오지를.
지금까지.
와우. 아이고, 큰일 났네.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회원단 투척! Let's go! 힘 좀 잘 쓰는데?
나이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오케이지 이거는.
어, 지금 완전 들어가야 하는 각이라고요.
이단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너는 안 하네? 오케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한데 그래도? 좋다. 맞다.
낙사해도 낙사해도.
공포탄이야.
우와.
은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야, 얘들아, 이거 간판만 잘 타도 안 죽어. <laughs>